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손세차를 위한 완벽한 선택. 탐사 트리플엑스 셀프 세차용품 12종 세트를 놀라운 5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세차를 위한 모든 구성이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손세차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카렉스 다용도 세차타월 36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극세사 재질이 차량을 깨끗하게 지금 바로 7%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간편하게 빛나는 세차 카렉스 물왁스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손세차 효과를 집에서 750ml 대용량에 39% 할인된 4,200원으로 득템하세요. 깨끗하고 편리한 카 케어를 지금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코멧 극세사 세차 타월로 손쉽게 완벽한 세차를 경험하세요. 부드러운 극세사가 먼지와 얼룩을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21매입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6,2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초극세사로 차량을 깨끗하게 손세차를 위한 차싹 타월이 10% 할인된 3,150원에 3개 세트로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3,500.